네, 안녕하세요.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에서 윤재국 역할을 맡은 장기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맡은 윤재국이라는 캐릭터는 패션 포토그래퍼예요. 사랑 앞에서 굉장히 솔직하고 자기 일에 대해서 굉장히 열정적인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오늘 첫 촬영인데 굉장히 떨렸고요. 네, 전날에 잠 못 잘 정도로 굉장히 좀 긴장된 상태에서 촬영장에 왔는데 촬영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긴장이 됐지만 감독님과 혜교 선배님이랑 이제 같이 현장에서 잘 대화하면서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떨리네요. 네, SBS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네, 열심히 좋은 환경에서 촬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관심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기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푸르른 계절도 따스한 바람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대가 없어서 머리를 비우려고 무작정 거리를 헤매다 보면.